안녕하세요, mJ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정말 효자죠. 자, 벤츠 E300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십구 년식에 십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현재 가격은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고는 전혀 단순 교환도 없는 상태이고요. 자, 그럼 외관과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옵션이 좋은 모델답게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또한 multi-beam 엘이디 각인이 들어가 있네요. 자, 휠은 현재 스포츠 휠이 들어가 있고요. 반반사 틴팅 필수죠. 자, 거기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자, 조수석 컨트롤까지 다 있고요. 자, 저는 이 에이치유디가 없으면은 벤츠 E클래스를 매입하지 않습니다. 자, 에이치유디 필수고요. 자, 디지털 계기판에 십구 년식이라 핸들도 회리된 모델입니다. 부메스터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필수죠. 자, 또한 E클래스의 자존심, ambient가 정말 이쁘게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외관과 실내를 모두 둘러보았는데요. 역시 정말 벤츠의 효자답게 너무 차량의 옵션도 잘 들어가 있고 디자인 또한 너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엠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